2026년 새로운 시대의 문이 열렸습니다. 기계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예술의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Throttle Core는 오늘 여러분께 특별한 존재, 황금의 거인, CAT 349 유압 굴착기를 소개합니다. 당신이 보고 있는 이 굴착기는 단순한 중장비가 아닙니다. 그것은 기술, 디자인, 그리고 존재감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금속 황금 색상으로 코팅된 CAT 349는 빛을 받는 순간 마치 태양처럼 반짝이며 보는 이의 시선을 강렬하게 사로잡습니다. 이 굴착기는 최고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강력한 파워, 정밀한 움직임, 그리고 어떤 지형에서도 굴하지 않는 내구성. 고층 빌딩이든 복잡한 도심 구조물이든 CAT 349는 그 어떤 도전도 문제 삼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단순히 성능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장면은 단순한 장비 전시가 아닙니다. 럭셔리 쇼룸, 빛나는 LED 조명 아래에서 CAT 349는 하나의 조각처럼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검정 대리석 바닥에 반사되는 금빛 외형, 고급스러운 black and gold 벽면, 그리고 벽에 새겨진 대한민국 국기의 빛나는 문양. 이 모든 구성은 오직 하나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강함과 아름다움은 공존할 수 있다는 것. Throttle Core는 그런 메시지를 전 세계에 전달하는 창입니다. 우리는 단순한 장비를 넘어서 영감을 전하는 플랫폼이 되고자 합니다. CAT 349의 전면부는 공격적이면서도 부드럽습니다. 그 곡선과 각도는 공기 역학을 고려한 설계로 작업 중에도 균형감을 잃지 않습니다. 후면부는 견고하고 안정적이며 모든 부품이 정밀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 무게 중심은 최적화되어 있으며 운전자에게 최고의 조작감을 제공합니다. 조종석 내부는 최첨단 디지털 인터페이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2026년의 기술을 모두 담고 있습니다. 360도 카메라 시스템, 음성 명령 인식, 자동 높이 조절 시스템, 그리고 스마트 센서를 통해 완벽한 작업 환경이 구현됩니다. 이런 기술이 하나로 모였을 때 우리는 단순한 기계를 넘어서 미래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미래의 중심에는 CAT 349가 서 있습니다. Throttle Core는 단순한 리뷰 채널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계 최고의 중장비와 기술을 감성적이고 시각적인 방식으로 전달합니다. 우리가 보여주는 장비는 단순한 강철 덩어리가 아니라 인간의 창조성과 열정이 담긴 결과물입니다. 지금 이 CAT 349를 바라보며 우리는 미래의 건설 현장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무거운 작업도 가볍게, 복잡한 설계도 쉽게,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모든 과정이 아름답고 품격 있게 느껴지는 시대. 이것이 바로 2026년의 건설입니다. 이것이 바로 Throttle Core가 지향하는 가치입니다. 강력함과 고급스러움, 기술과 예술의 만남, 그 모든 정점에 CAT 349가 존재합니다. Throttle Core, 당신의 시야를 넓히는 채널, 기계 속 예술을 발견하고 싶은 이들을 위한 공간. 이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곧 더 놀라운 장비들과 함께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